박희영 서울 용산구청장이 경찰에 기동대 투입을 요청했습니다. 자신의 출근을 저지하고 있는 이태원참사 유족과 시민단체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구일 참사 당일 오후 인파가 가득한 이태원 일대 사진을 전달받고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던 것과 달리 유족들의 출근 저지 시위에는 매우 발빠르게 대응한 겁니다. 부실 대응 혐의로 구속됐다가 지난 칠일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 수감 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정신 건강이 나빠졌다고 주장했는데 석방 바로 그 다음 날 구청의 기습 출근에 유족과 시민단체의 거센 반발을 샀습니다. 백오십구 명이 희생된 이태원 참사로 유족들은 지금도 하루하루를 눈물과 고통 속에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사에 책임지기는커녕 진심 어린 사죄와 반성도 하지 않고 있는 박희영 용산구청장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데만 오로지 골몰하고 있습니다.